아직은 근데 왜 닭은 보고 지금 우리 인간 안 죽냐? 닭은 일 년이면 한 세대가 지나가. 우리는 이십, 삼십 년이 돼야 한 세대 지나요. 근데 지금 우리 세대가 언제냐 비료를 먹기 시작한 세대가 우리 할아버지 세대.
음.
아버지.
그러니까 최소한 어느 정도 보면 알 수 있냐. 우리 할아버지보다 아버지가 더 커.
사 대.
닭 새끼 덩치 커졌기 커졌어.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아버지 다음 세대를 이어가는 내가 우리 아버지보다 요만큼 더 커.
음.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세대를 이어가는 우리 아들 세대예요. 아들이 나보다 더 커.
그건 제가 백 퍼센트 예, 공감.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아들보다 우리 손지가 크고 있는데 손지가 모르긴 해도 우리 아들보다 더 클 거예요. 여보세요? 어. 아, 오케이. 거기가 건, 건국동인가? 검산동? 알았어, 오케이. 응.
아무튼 따뜻한 온돌방에 앉아 있는 것 같다잉.
이 친구가 반찬, 반찬 가게를 하는데 반찬 가게 일 매출 천만 원이래.
좋네.
<laughs>
어?
하루에 칠백에서 천.
그 아까 파주 계신다는 분?
응. 하루에.
<laughs> 마누라 용돈 타온 게 팔백만 원 타왔는데 파, 갖고 와서 본 게 팔백십 몇만 원이야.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오 대표가 하루에 천오백에서 삼천만 원을 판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도
어.
감을
어이가 없어서.
그러니까 나는
한, 한 오백에서 한 천 명이 와거든.
근데 인류는 자 봐봐요.
장어를 이렇게 직접 집에서 이렇게 키워갖고 판다 그랬더니 그게 아니구만.
닭이 멸종한 것처럼 닭은 사람이 안 건드려주면
거기서.
당연하지. 지금 전부 양식이에요.
그대로 멸종돼 하나도 못 살아남아.
아니 그래서 그 금액이 나는 그걸 팔아서
맞아요. 제일 약하다.
근데 내일
힘들어요.
금액이 오르는 줄 알았더니 식빵이하고 어마어마하네.
모레면 불과 얼마 안 가서 우리 아들 손지 세대만 내불면은 누가 와서 건드려주지 않으면은 한 명도 감기도 못 견디고 다 죽어가.
그렇죠. 어쨌든 뭐, 어, 그 인근에서는 실컷 많이 팔아, 어찌됐든.
아유,
큰일 났네.
그래서 이제
큰일 난 게라 여기는
아이고.
관광객이 워낙 많이 오니까
먹거리, 여기는 살아남을 것이요. 먹거리를 바꾸지 않으면 살아남을 방법이 없어.
작년 가을에 감을 팔았는데 한 달에 다 팔고 자기가 가져간 순수익이 천칠백만 원이라니까.
그래서 인류는 그걸 가는 과정 중에 코로나도 오고, 저 봐보세요.
이것저것 뭐 단가 다 제하고.
에이즈, 사스, 코로나, 신종플루, 메르스, 에볼라, 이번에 코로나 십구까지 전부 다 우리 사람병이 아니고 짐승병이야.
그러니까 어, 저기를 문화예술을 조금 접목시키고 우린 자연재배를 지어서 홍보한 식으로 하면 저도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뭐냐면 천별일적인 장어장사는 아니다.
음,
그래서 어제 우연히 어?
짐승에 붙은 바이러스가 우리 사람한테 들어와 보니까 약에 터져갖고 어?
이명성이 와가지고 자기가 이제 머리가 확 트인 거야 지금.
이것도 내 밥이었네, 몰랐었네 하고 먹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자연재배를 이해하려면 한 일 년 지나야 되거든.
공격하는 거네, 이제.
직전,
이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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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된장이 구분을 못한다니까 아직.
그런데 재밌는 것은 에이즈하고 사스하고 십몇 년 걸렸어.
그러죠.
사스에서 신종플루 넘어가는데 한 에이아이라고 하고 중간에 왔었는데 그게 한 사, 오 년 걸렸어.
음. 그래서 이게 우리야 지도 이게 딱 틀이 잡힌다니까. 그때 돼야 지도에 힘이 난다니까.
그거에서 메르스 오는데 한 삼, 사 년 걸렸어. 메르스에서 요거 오고 에볼라 가는데 이, 삼 년도 안 걸렸고, 저
어쨌든 어,
음,
에볼라가 있는데 그 동시적으로 지금 여기 신종 코로나가 온 거야.
저는 채식을 한 지가 뭐 평생을 했기 때문에 우리 전국 전 세계에 채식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이 공유가 돼
그러니까 앞으로는 계속 이게 더 많이 온다는 거지.
네.
있어요.
음.
뭐 유동성 의뢰 자체를 안 먹는 이런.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는 이제 우리가 걸린 속도 없이 좋아. 이번에 뭐였냐면 미국에서 걸린 독감이 만 몇 명이 죽었다 그래.
향후 앞으로 자연재배가 어, 그래서 나는
소리 소문 없이.
예, 예, 예.
자연재배를 했는데 처음부터 막 와 하고 이런 거, 이런 거는 오래 못 갑니다.
근데 그런 독감이 이제 몇십만 명, 몇백만 명씩 죽어나가 버려. 소리 소문도 없이.
중간에 공격도 받고 힘들게 가야 제대로 이게 어?
이번처럼 요란 안 트는 거 팬데믹이네 뭐이네 그런 소리 안 해도 돼.
갑니다. 그래서 좀 힘들게 가는 거를 절대 힘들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걸린 병에도 우리가 못 견뎌내는 거야.
안 좋은 거를 많이 봐도 봐볼수록 우뚝 설 수 있어요.
근데 미국 사람들이 예민한 것이 우리나라 오신 분이 한국 사람들이 갑자기 기침을 하면 자기들은 이미 이제 그 많은 죽음을 봤기 때문에 놀란 거예요.
공격한 놈들은 나중에 거기에 대고 입 한번 뽀뽀 못하는 상황이 돼버려요. 자기들 칭찬했으면은 나중에 가면 잘 됐을 때 분찜 낼 수도 있거든. 근데 그런 놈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놀래, 놀래더라고.
공격한 놈들이.
진짜 기침 소리에 노-
응, 응.
왜? 그런 놈들은 나중에 다 떨어져 나갈 거기 때문에.
놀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의 공포인데
아니 왜 그러고 있냐고 병원에 안 가고.
그러니까요. 내가 상당히 기도해서.
앞으로 내일 모레 오는 경제는 어쩔 것이냐.
우리를 공격하는 사람 마음껏 공격하라 그래라.
음,
왜?
우리는 V자 경제를 이야기하는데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보면 가들은
예,
택도 없는 소리야.
우리 바운드 근처도 못 오게 돼
예,
한 번 놀랜, 뭐 소주병 보고 놀랜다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사람은 지금 공격해라.
예.
지금 어찌냐면 아마 인류가 앞으로는
자연재배 하신다는 분들이 비방을 지금 막 댓글을
잠깐만.
그럼 지금
가끔씩 올리고 그러더라고요.
박사님 강의 한번 들어보죠.
인류가 지금까지 왔던 것들, 지금까지 경제라는 것을 작년이 최전고점을 찍었어요.
음.
작년까지가 제일 잘 살았던 거고 앞으로는 그런 경제가 다시 안 와.
음. 예.
안 오도록 돼 있어.
그러면 L자로 그냥 쭉 가는 건가?
L자로 간 게 아니라 약간의 반등은 있겠지만은 그, 그 작년 같은 고점을 찍고
예, 예.
그거는 이제
넘어가질 수가 없다.
회복, 이제 회복을 이제 못 한다는 얘기죠.
내려간 거에 대한 반등이지.
그리고 이미 우리나라 그 경제학자들 전부 전 세계적인 경제학자들이 전부 다 뭐냐면 옛날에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돼갖고 인플레이션 경제에서는 계속 경제가 성장을 합니다. 근데 지금 전부 다 이구동성으로 우리나라 학자뿐만 아니라 경제학자는 다 하는 것이 전부 다 디플레이션을 이야기해요.
예.
물건이란 것을 하고 만들어놨고 살 때는 에이 오늘 사야 내일 가면 또 백 원짜리가 백십 원 될까봐 미리 사는데 이걸 안 사면 내일 모레 백 원짜리가 팔십 원밖에 안 해. 근데 팔십 원대에 사냐? 내일 모레 가면 더 떨어질 건데 안 사요. 이게 디플레이션이라는 경제거든요. 지금 현재 이미 디플레이션이 시작됐다고 하는 거예요.
예.
이번 코로나가 그걸 가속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고점을 작년에 찍었을 때 작년까지는 그래도 우리나라도 지금 영 점 몇 프로대로 물가 상승률이 떨어져 버렸어. 그리고 좀 내일 조금만 더 지나가면 마이너스대로 떨어지지 지금. 팔리면 가격을 딸쳐야 돼. 이게 그래서 작년에 최고 전고점을 찍었다. 내가 생각하는 이제 작년 같은 호황은 안 온다. 모든 물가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 그 신호로 첫 번째가 제일 먼저 온 게 뭐냐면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런다고 하지만 석유가격 대폭락. 석유가 하나 폭락한 걸로 해서 파생적으로 폭락하는 게 밑도 끝도 없어 그거.
아니 기름값이 너무 싸서 오늘 올라왔다니까.
엄청나겠죠. <laughs>
근데 우리나라는 세금이 팔백 원, 구백 원 붙었는데 오늘 구백구십삼 원에 넣고 왔는데
예.
어,
석유 시, 기름값은 백 원, 백 얼마, 경유값 백 얼마밖에 아니에요, 실제로. 리터당.
음,
나머지는 다 세금이에요. 우리나라는 세금이 정액제입니다.
음, 음.
뭐 유, 유가가 변동이 되는 게 아니고 일 리터에 얼마 내? 딱 정해놔 버렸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떨어져도 그 세금값으로는 안 떨어져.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구백구십구 원 받아가 팔백 원 세금 잡고 백구십 원밖에 안 내는 거예요.
음.
기름값은. 그러니까 정유사 뒤진다고 난리가 아니죠. 근데 이것이 거기서만 끝나는 게 석유화학 제품 거기에 대한 물류 전부 다 개박살 나고 떨어집니다. 이게 이제 디플레이션 시작이라는 거죠.
어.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떻게 돼? 일본의 죽은 경제. 그래서 지금까지 디플레이션 경제를 경험한 나라가 세계에서 유일하게 일본이라는 나라예요.
예.
내가 그때 당시에 일본을 갔었는데 일본이 어찌냐 어느 정도 디플레이션이 심하냐면은 전혀 그거하고 상관없을 것 같은데 호텔에서 카드만 만들면 즉석에서 삼십 퍼센트만 자는 거예요. 카드 만들어갖고 자고. 버스 요금 오프 해갖고 몇 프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시내버스 전기 요금에다 그러고 붙여고 시내버스에 다 붙여고 다닌다는 게.
음,
집이랑 집은 전부 다 거품 버블, 버블 붕괴라고 하는데 그 정도가 아니고 모든 게 물건을 사면 더 떨어지니까 사면 산 놈을 짱구고 그래서 어쩔 줄 모르게 전부 다 돈만 갖고 있지.
음,
그래서 그걸 살려고 일본 정부에서 지금처럼 그거를 안 써.
음.
앞으로가 미래가 더 불안한 거예요. 돈을 공짜로 줘도 안 쓴다는 게 그걸 전부 다 어디로 오냐 은행으로 그 다음날 다 들어와. 저금해놓고 보는 거예요. 지금 우리 지금 이번에 그 일 차적으로 풀린 거 재난지원금 풀렸는데 어떠냐면 담배 사재기를 한다. 왜 담배 사재기를 하냐? 이거 지역사회에서만 쓰라고 하니까 지역사회에서 쓸만한 것도 없고 담배를 사놓으면 십 퍼센트 할인해 준 데다가 그, 그, 그걸 쓰면 십 퍼센트 할인하면 담배를 사놓으면 어찌냐 내가 할인받고 사는 거하고 같다.
어, 내려왔어요.
그놈 가서 사다가 또 중고나라 사이트에다 올린다는 거예요. 근데 뭔 말이냐면 소비가 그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결국은 일본화 전체를 밟는 거 아니냐는 얘기예요.
음.
그리고 유일하게 세계적으로 그 일본만이 디플레이션을 경험한 나라예요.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아.
그래서 일본을 전 세계를 연구하고 있는데 얼마나 경제가 어려워서 그런 형태가 될 것이다. 이제는 그것도 일본만 할 때 다른 나라 경제가 좋으니까 해외 수출이고 어떻게 해서 버텨냈는데 이제는 전 세계가 같은 그런 이번 팬데믹으로 인해서 같이 주저앉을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V자 반등은 없다.
박사님,
예.